오늘은 즉시 입주가 가능한 서울 생활권 일군 브랜드 신축 자이 아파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무엇보다 파격적인 조건 변경으로 입주금 일억 원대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하고 자녀들을 키우면서 서울에 직장을 다니는 삼십 대, 사십 대 신혼부부들의 계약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이곳은 가격대가 서울 아파트의 전세가 수준인 만큼 전세 사기와 월세 폭등이 심화가 되면서 차라리 내 집 마련을 하려는 실수요자들의 움직임이 많은데 그에 딱 맞는 신축 아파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아파트는 김포 고촌 센트럴자이 신축 아파트고요. 지상 십육 층 높이에 총 열일곱 개 동 천이백구십칠 세대로 이루어진 대단지로 위치는 김포 고촌이지만 서울 강서구 라인인 마곡지구, 방화동, 송정동과는 팔 분 정도 거리로 사실상 서울 강서구 생활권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김포 골드라인 고촌역에서 한 정거장만 가면 서울 오 호선과 구 호선을 이용할 수가 있어서 강서구, 여의도, 마포구, 공덕, 광화문, 종로뿐만 아니라 서울 강남권 진입이 편리하고 김포 아이씨와 고촌 아이씨를 통해서 올림픽대로, 강변북로, 국제공항 고속도로 접근성도 우수합니다. 또한 김포공항과 롯데몰, 롯데백화점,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이마트 트레이더스, 그리고 한강공원과도 가까워서 수준 높은 생활 인프라까지 누릴 수 있는 그런 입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채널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